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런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함께 소유를 팔아서 그 값의 얼마를 따로 떼어 놓았는데 그의 아내도 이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떼어놓고 난 나머지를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였다. 아나니아는 들으시오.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사탄에게 홀려서 그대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의 얼마를 몰래 떼어놓았소?
그 땅은 팔리기 전에도 그대의 것이 아니었소. 또 팔린 뒤에도 그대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소. 그런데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할 마음을 먹었소? 그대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오. 아나니아는 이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숨졌다. 이 소문을 듣는 사람은 모두 크게 두려워하였다. 젊은이들이 일어나 그 시체를 싸서 메고 나가서 장사를 지냈다. 세 시간쯤 지나서 아나니아의 아내가 그동안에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왔다. 베드로가 그 여자에게 물었다. 그대들이 판 땅값이 이것뿐이요? 어디 말해보시오. 그 여자가 대답하였다. 예, 그것뿐입니다. 베드로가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왜 그대들 내외는 서로 공모해서 주님의 영을 시험하려고 하였소? 보시오. 그대의 남편을 묻은 사람들의 발이 막 문에 다다랐으니 그들이 또 그대를 메고 나갈 것이오. 그러자 그 여자는 그 자리에서 베드로의 발 앞에 쓰러져서 숨졌다. 젊은이들이 들어와서 그 여자가 죽은 것을 보고서 메어다가 그 남편 곁에 묻었다. 온 교회와 이 사건을 듣는 사람들은 모두 크게 두려워하였다. 우리는 지난 시간 처음 교회의 탄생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공동체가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사도들은 부활을 증언하고 그의 은혜 받은 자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자기 것을 나눔으로 함께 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소유를 판 것도 이것을 사도들의 앞에 둔 것도 모두 자발적인 걸음이었습니다. 특별히 사 장 마지막에는 바나바라는 믿음의 모범이 되는 사람이 등장했습니다. 바나바는 자신의 밭을 팔아 그 돈을 가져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도 자신의 소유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처럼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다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판값의 일부를 남겨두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를 알아보고 문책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냐가 죽었습니다.
그때 하나냐의 아내 또한 동일하게 죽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성전의 기능을 대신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정결해야 합니다. 이들의 죽음은 가진 것을 다 내놓지 않아서라기보다는 거짓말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지 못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돈을 얼마 내놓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 교회가 세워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정결하고 순결하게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마 이 사람들이 소유의 전부를 내놓는 것처럼 하지 않았다면, 어쩜 소유를 팔지 않았다면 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정말로 주님 앞에 순결하게, 정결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는 척하지 말게 하시고 저의 믿음이 이렇습니다. 직면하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 앞에 정결하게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